자, 그림은 HCl 20에, 자, HCl 20에 NaOH를 가하고 있는데요. 이 숫자가 이렇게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죠. 분자는 Na 수입니다. 근데 이제 만약에 A가 CL이라면 이게 직선이 나와야 돼요. CL의 개수는 일정하고 얘의 개수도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10을 넣었을 때 뭐 10분의 5다. 그러면 뭐 20을 넣었을 때 A 개수는 그대로 CL로 본다면 10분의 10이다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직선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많이 증가하죠. 직선이 아니고 이게 포물선이니까 결국은 A는 수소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. A는 많이 줄고 그 다음에 NA는 늘어야 되니까. 그래서 일단 A를 수소라고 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들었는 걸 A라고 하겠습니다. 자, 10에 들었는 걸 그 NA와 그 OH의 개수를 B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이 값이 2분의 1이 나왔는데 수소는 반응을 하고 난 뒤니까 이만큼 반응했죠. 그 다음에 NA의 개수는 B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2B, A 빼기, 그럼 3B가 A니까 B에다가 1을 넣고요. A에다가 3을 넣겠습니다. 그러면 얘가 3개 3개 있었다 하고 얘를 1개 1개 넣었다고 생각을 합시다. 자, 이 지점에서 H의 개수는 마찬가지로 이제 3개를 바로 넣겠습니다. 여기를 XX개라고 있다고 합시다. 빼기 X, 그 다음에 X 이 값이 4죠. 그러면 3, 4, 12, 4x equal X, 5x equal 12, X는 2.4. 따라서 여기는 2.4개 양이온과 음이온이 2.4개씩 있어요. 10에 대해서 1개 1개니까 2.4가 되려면 24겠죠. 그 다음에 단위 부피당 이온수인데요. 얘 같은 경우는 HCl은 총 6개, NaOH 10을 잡을까요? 10에 2죠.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. 60대 40, 3대 2. 맞죠?